너가 심은 레옹 아직 있더라.
누가 계속 보살폈나 봐요.
신기하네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실은 그거 레옹 아니에요.
그렇지? <laughs> 어쩐지.
얼마 전에 제가 심은 거예요. 일부러. 여기에다.
아, 잊고 있었네. 여기가 어딘지. 아실리라서 세상에 눈도 발도 닿지 않는 곳이니까. 잠시만.
돌아선 날들에 붙잡힐까 봐 뒤도 안 보고 부지런히 걸었는데 멈추고 보면 늘 이 자리였어요. 어쩌면 그 세월 내내 여기로 걸어왔나 봐요. 이젠 다리도 아프고 오늘은 그냥 있을래요. 여기에서라면 우린 괜찮을 거니까.
봄 피어나는 우리의 마음, 널 기다리는 설레는 마음, 흩날리는 우리의 눈빛들. 음.